자, 오늘 두 번째가 핵심인데 연주시차와 별까지의 거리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연주시차와 별까지 거리. 자, 연주시차가 뭐냐? 연주운동 이런 얘기를 까먹었죠. 여러분들 다 까먹었어요. 태양 할 때 우리가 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1년 동안의 운동을 연주운동이라고 하는데 1년 동안에 나타나는 시차, 연주시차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이건 정확한 정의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어떤 별 두 개가 있습니다. 별을 제가 두 개 그려놨어요. 자, 앞으로 저는 별을 이렇게 그리지 않겠습니다. 동그랗게 그려요. 별 이렇게 안 생겼어. 아, 실제 별 이렇게 안 생겼어. 태양이 별이잖아, 대표적인. 태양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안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 동그랗게 생겼어요. 중력에 의해서 둥글게 생겼어. 자, 그래서 별은 이렇게 다 그리겠습니다. 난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그리는 거. 어? 과학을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그리지 마. 이렇게 그려. 알겠죠? 동그랗게. 별을 그리면 이렇게. 있어 보이지 않아? 별입니다. 딱. 응? 선생님 태양 뾰족뾰족하게 그렸네. 아, 이거는 태양의 대기인 코로나를 표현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요 별을 S1이라고 해볼게요. S1. S는 뭐예요, 선생님? Star. S2. S1 별, S2 별이 있습니다. 지구가 공전을 해요. 공전합니다. 1년에 한 바퀴 돌죠. 공전을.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1월 1일이야. 그러면 여기는 몇 월 며칠 정도 될까요? 7월 1일이죠. 그렇죠. 1년에 한 바퀴 도니까 반 바퀴 돌면은 6개월 정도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지구의 위치가 멀어지는 이 시간 간격은 6개월 차이예요. 1년이면 제자리로 오니까 가장 멀리 있을 때는 6개월 간격일 때 가장 멀리 있을 거야. 그럼 이 6개월 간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 별을 바라보면 요때 뭐가 생기냐면 바로 시차가 생기는 거야. 별 S1의 시차. 아이고, 삐뚤었어. S1의 시차가 요게 되는 거죠. 자, 별 S2는 좀 더 머니까 시차가 작아졌죠? 시차가 작습니다. 그죠? 자, 이건 왜 그려놨냐? 이거 밤하늘의 천구라고 좀 얘기를 해볼게요. 별은 실제로 우리가 볼 때 이렇게 평면상으로 보이잖아. 밤하늘에 이렇게 별이, 밤하늘에 어떤 이 별을 본다라고 하면 별이 여기 뭐 S1이 있다. 여기 뭐 S2가 있다. 이런 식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얘가 실제로 여기 있는지 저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거리감은 없어. 너무 머니까. 그래서 어떤 스크린상에 보인다. 아까 이 영철이 그린 배경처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 S1이라는 별은 자, 1월 1일 날 보면 여기 보인다. 이거. 1월 1일 날. 1월 1일 날 S1 별이 여기서 보여. 자, 그러면 7월 1일 날은 어디서 보이냐? 여기서 보인다. 7월 1일 날. 이해됐죠? S1은. 자, S2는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하자. 구분하기 위해서 파란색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칠을 할게. S2는 1월 1일 날 보면 여기 보여. 1월 1일. 그럼 7월 1일 날 보면 여기 보여.
색칠을 할게요. 이렇게 아예 7월 1일. 멀리 있으니까 얘 움직임이 좀 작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요렇게도 여러분들 문제 잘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별 S1을 봤더니 1월 1일 날 어디 갔어? 1월 1일 날 여기서 보였어요. 1월 1일 날, 요 왼쪽에서 1월 1일 날 이렇게 보였어요. S1은. 근데 7월 1일 날 봤더니 여기 있어. 여기서 이만큼 간 거야. 각도가 이렇게 간 거야. 이만큼 갔죠? 이만큼. 근데 자, S2는 1월 1일 날 여기 있었어. 7월 1일 날 같은 시각에 관측해봤더니 여기 있어. 7월 1일 날. 파란색. 어때? 조금밖에 안 움직였어. 많이 움직였어. 그죠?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별은 멀면 멀수록 이 시차가 작게 나타나는데 연주 시차라는 건 뭐냐면 이 6개월 간격으로 봤을 때 지구의 6개월 간격으로 이 별을 관측했을 때 나타나는 이 시차 있죠. 이 시차의 절반을, 요 절반만 연주 시차라고 합니다. 이걸 연주 시차라고 해요. 이게 정의야. 이게 과학자들이 약속한 거야. 이 절반을 연주 시차라고 얘기하자. 시차의 절반이야. 근데 그 시차는 얼마마다 나타나? 6개월. 6개월 간격의 지구와 별 사이의 시차. 요거의 2분의 1이야. 2분의 1이 연주 시차다. 이거야. 됐죠? 자, 그래서 만약 예를 들면 S1의 시차를 그냥 얘기해보면 S1의 시차가 예를 들어서 이 시차가 2다. 2. 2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연주 시차는 얼마냐면 1초죠. 그죠? 1초요. 자, 별 S2는 보니까 시차가 만약에 4초야. 그럼 연주 시차는 얼마냐? 2초지. 아, 4초가 될 수 없죠. 미안해요. 4초가 아니라 1초라고 해볼게요. 시차가 더 작아야 되죠. 1초면 연주 시차는 얼마냐면 이거의 절반이니까 0.5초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은 연주 시차와 별까지의 거리 관계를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는 거야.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결론부터 얘기하면 연주 시차와 별까지의 거리는 반비례예요. 반비례 관계인데 어떤 단위에 정확하게 반비례 하냐면 연주 시차의 단위를 초로 하고요. 별까지의 거리를 파섹으로 했을 때 정확하게 반비례 한다는 걸 과학자들이 알아냈어요. 파섹을 그래서 만들어낸 거예요. 파섹이라는 단위가. 그래서 여기다 다시 써보면 자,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별까지의 거리, 별까지의 거리. 단위는 뭐다? 파섹이에요. 파섹으로 쓸 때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면 연주 시차분의 1로 구할 수 있어요. 연주 시차. 단위는 초입니다. 연주 시차분의 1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한다. 거꾸로 써도 상관없어. 거꾸로 써도 상관없어. 거꾸로가 뭔데요, 쌤? 연주 시차는 연주시차, 물론 단위는 초입니다. 연주시차는 별까지의 거리, 거리는 파섹이죠. 파섹분의 1이다. 이렇게 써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1파섹의 정의가 parallax of one arc second라고 했는데 뭐냐면 1초인 연주시차가 1초인 별의 거리가 1파섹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는 거야. 여기다 대입해보면 1초분의 1. 얼마야? 1. 그래서 이 S1이라는 별은 별까지의 거리가 1파섹이야. 그렇게 따지면 연주시차 1이니까. 그러면 연주시차가 0.5면 어떻게 되냐? 연주시차가 여기다 대입하면 되냐? 연주시차가 0.5초면 2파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2파섹인 거야. 보세요. 그러면 왜 반비례인지 얘기해 줄게. 거리가 1파섹, 2파섹. 누가 더 멀어요? 얘가. 몇 배 더 멀어? 2배 더 먼 거죠. 그림상으로는 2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2배라고 쳐줘. 2배 더 멀면 연주시차는 절반이 더 적은 거야. 2배 작은 거야. 2분의 1배야. 그쵸? 2배 더 커지니까 2배 더 크니까 2배 더 작아졌어. 2분의 1로 작아졌어. 그죠? 그러니까 무슨 관계야? 2배 더 크면 절반으로 작아져. 3배 더 크면 3분의 1로 작아져. 4배 더 크면 4분의 1로 작아져. 이게 바로 연주시차와 별까지의 거리 관계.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좀 얘기를 해보면, 그러면 이런 방법으로 모든 별들을 알아낼 수 있냐? 알아낼 수 없어요. 모든 별들을 다 알아낼 수 있는 건 아니야. 이 연주시차의 단위를 왜 초를 썼는지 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거야. 초를 쓴 이유는 뭐냐면 너무 별이 멀리 있어. 어? 제가 이렇게 뭐 6개월 간격으로 뭐 이렇게 움직이는 이 각도가 보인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눈으로 관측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측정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조금밖에 안 움직이는 거야. 왜? 너무 머니까. 한번 생각해봐. 그냥 조그맣게 그러면 지구가 이렇게 6개월 간격으로 이렇게 공전하고 있다고 하면 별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그럼 이게 그려보잖아요. 야, 씨. 어떻게 되겠어? 각도 진짜 작잖아. 엄청 작잖아요. 근데 쫙 멀리 있다라고 해봐. 그럼 각도가 더 작겠지. 작고 작고 더 작겠지. 그러니까 너무 작으니까 이 초라는 단위를 쓰는데 이게 한계가 있어요. 너무 멀리 있으면 이 연주시차가 엄청 작을 거 아니야. 그래서 너무 멀리 있는 별은 이 방법으로 측정할 수 없어요. 어디까지 측정할 수 있냐면 연주시차가 한계가 뭐냐면 연주시차가 0.01초 정도까지만 측정할 수 있어. 그럼 0.01초면 얼마냐면 100파섹이야. 100파섹 거리에 있는 별 정도만 이하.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만 측정이 가능하고 이 이상으로는 측정이 불가능한 거야. 0.01초면은 진짜 작은 각도니까 이 각도도 진짜 측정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그럼 0.01초보다 더 작은 연주시차, 즉 100파섹보다 더 멀리 있는 별들은 거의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
시차가 없는 거야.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 그런 안 움직이는 별을 갖다 우리가 배경별이라고 얘기해요. 배경별. 어? 그래서 실제로 아까 제가 그림 그려줬을 때 배경별을 많이 기준으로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자, 1월 1일 19시경, 19시라고 하지만 21시라고 해봅시다. 21시 남쪽 하늘을 관찰했고 7월 1일 날 21시에 남쪽 하늘을 관측했는데, 자, 여기 별 S1이 있었어요. S1. S1이 있었는데 여기에 보니까 어떤 별이 있었어. 여기에 어떤 별. 이 별을 뭐 S3라고 해봅시다. 자, 근데 7월 1일 날 봤더니 S3는 그 위치에 그대로 있어. S3는. 같은 시각에 본 거예요. 얘는 변하지 않아. 같은 시각에 늘 같은 위치에 있어. 근데 S1이 어디로 가냐면 요만큼 갔어. 그럼 이걸 겹쳐서 그려보면, 이거를 같은 한 장의 사진에다 놓고 그려보면 S3는 변하지 않은 거야, 위치가. 이게 배경별이 되는 거야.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연주시차가 안 나타나는 거야. 근데 S1은 여기서 요만큼 이동을 한 거야. 요만큼 이동한 거야. 요게 연주시차가, 요게 시차가 되는 거야. 요거의 절반이 연주시차가 되는 거야. 됐죠? 요런 문제 나옵니다, 여러분들. 응? 이건 배경별이야. 그럼 S3는 선생님 연주시차가 없는 건가요? 그렇지. 측정 불가인 거야. 너무 먼 거야. 네. 100파섹까지만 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제일 가까운 별이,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제일 가까운 별이 있잖아요. 프록시마라는 별이 있습니다. 얘가 한 4.3광년, 4.4광년 요 정도 돼요. 4.3광년 정도 약이에요. 제일 가까운 게 지구에서 4.3광년인데 이게 사실 1파섹이라는 정의의 예시가 좀 맞진 않아. 무슨 말이냐면 1파섹의 정의가 뭐예요? 1초, 연주 시차가 1초일 때 거리가 1파섹이라며. 근데 4.3광년은 보세요. 이 1파섹은 3.26광년이잖아요. 그러면 4.3광년은 1파섹보다 더 큰 숫자죠? 맞잖아. 3.26광년이 1파섹이면은 4.3이면 1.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1파섹인 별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1파섹보다 무조건 멀리 있는 거예요. 제일 가까운 게 4.3이니까. 계산해보세요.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되죠. 그러니까 1파섹이라는 별이 1초의 연주시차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그런 별은 없는 거야. 그냥 예시를 들어주긴 했지만 그 예시가 맞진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한 거죠. 연주시차가 1초이면은 그 별은 1파섹에 있는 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가까운 별도 1파섹 이상 거리에 있다. 그러니까 별이 얼마나 멀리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